우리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깊은 수렁, 아무리 멸망의 수렁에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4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게 된다 하더라도 나는 겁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든든히 보호해 줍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듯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셔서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 다윗은 시편 40편을 통해서 과거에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이 역사하심에 대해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간절히 주님을 기다렸더니 주님께서 나를 굽어보시고 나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셨네. 과거에 보여주셨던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 이것은 이 시편 40편을 통해서 찬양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 이 본문 1절에 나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셨네, 이 부분에서 그 앞에 보면은 이 다윗이 기다렸던 것이 있었어요. 그게 보면 내가 간절히 주님을 기다렸더니, 이 기다리다 라는 이 단어, 카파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맹목적이거나 막연한 기다림이라기보다는 그 일이 분명히 이루어짐을 확실한다라는 믿음을 줄 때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이 다윗이 그토록 기다렸던 것은 하나님의 응답이 아닌 바로 하나님 그 자체였습니다. 이 시편 40편은 하나님의 음성을 이라고 하는 복음성가로도 매우 유명한 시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 말씀을 접했을 때 다윗이 애가 타도록 기다렸다는 것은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오해했던 이유는 그 뒤에 나왔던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네, 이 부분에서 저는 내가 부르짖었더니 다윗이 그 부르짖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구나 라고 하는 오해를 했던 것이죠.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다윗이 기다렸던 것은 자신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 아닌 바로 하나님 그 자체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목적이 나와 내 가족의 소원에 대한 응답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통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제목에 대해서만 우리는 응답해 주실 것을 바라며 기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분이 누구시죠? 그 응답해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죠. 주객전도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국어사전에 보니까 주인은 손님처럼, 손님은 주인처럼 행동을 바꾸어 한다는 것으로 이 입장이 뒤바뀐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이 사자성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리어 주인이 되어서 마치 요술램프의 지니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소원을 들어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해서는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그토록 기다렸다는 뜻이 나의 일생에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하심을 기대하며 기다렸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시고 진흙탕에서 나를 건져주셨네. 이 진흙탕 그리고 구덩이는, 멸망의 구덩이는 하나님이 다윗의 목숨을 건져주시기 이전의 상황들을 나타냅니다. 자신을 왕위에서 내리려는 적들과의 싸움뿐만 아니라 질병과의 처절한 사투까지 다윗은 수많은 위기의 경험들을 했습니다. 여기서 다윗이 표현한 이 멸망의 구덩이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절망적인 상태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이는 다윗이 처한 상태가 최악의 상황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진흙수렁 이 멸망의 구덩이에서 꺼내주셨다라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있었던 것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현재 이 상황은 아무것도 변한 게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현재 상황이 변환된 것이 아무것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믿음으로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을 구원하는 것에만 그치신 것이 아니라 튼튼한 반석 위에 세우셔서 그를 아무도 넘어뜨리지 못하게 하십니다. 이에 다윗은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하는데요. 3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나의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나님께 드릴 찬송을 담아주셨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네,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은 여기에서 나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는 넘겨주다, 허락하다라는 뜻으로 하나님께서 찬송을 내 입에 허락하셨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윗은 왜 내가 하나님께 자주적인 표현으로 내가 노래한다라는 것을 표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 입에 새 노래를 부르게 하신다라는 뜻을 사용했을까요? 그 이유는 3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3절 하반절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네. 이 두려워하다라는 말은 막연한 공포에서 비롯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위엄과 권능에서 나타난 인격적이고 신앙적인 경외를 의미하는데요. 내가 하나님께 구원을 얻고 기쁨으로 찬양하면 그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아, 여호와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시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만 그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이릅니다. 즉 다윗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많은 사람들이 보았고 다윗의 새 노래로 인하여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된다라는 계기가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놀라운 방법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감사의 삶을 산다면 하나님은 그 삶을 통하여서 또 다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과연 막 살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 없겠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들어서 구원의 도구로 사용해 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 역사하시는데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해 본 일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뜻을 즐겁게 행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직접 경험하고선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어떻게 하면 경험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나의 1대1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만납니다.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또 기도를 통해서, 또 예배 중에, 때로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자연 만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향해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듣지도 또는 깨닫지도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나 사이가 가로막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와 만나주세요. 이 시간 임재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알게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어떤 방법이든지 어떤 방법적 누군가의 하나님을 내가 따라 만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아무리 사망의 죽음의 수렁에 빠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개입해 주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느끼게 된다면 내 안에서 말로는 차마 다 표현하지 못할 이 기쁨과 감격과 감사가 넘쳐나게 됩니다. 저는 지난 1년간 깊은 수렁 속에 살아왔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표현을 빌리자면 멸망의 구덩이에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착각했던 것이 사역을 내려놓고 제가 기술직 회사에 입사했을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응답인 줄 알았던 것이죠. 왜냐하면 너무 일이 잘 풀렸기 때문이죠. 면접을 봤는데 그 즉시 면접에 합격하고 사역을 내려놓자마자 바로 쉬는 날 없이 바로 일을 시작하게 된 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 같았습니다. 그래서 주신 달란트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음에 또한 그 가운데 감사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다른 방향으로 또 이끄시더라고요. 그렇게 전전긍긍하며 힘들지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세 달, 최선을 다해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가는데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데 왜 이렇게 계속 상황은 나아지질 않고 계속 힘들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죠. 결국 지금은 하나님께 올인하기로 결단하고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리고자 고백하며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지나와서 돌아보니 제가 처음 직장에서 얻었던 것은 저의 모든 자아를 내려놓고 그렇게 하게 하시면서 저의 삶의 모든 주권이 내가 아니라 바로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장에서는 육체적인 힘든 노동의 직장이었는데요. 이러한 육체적 단련을 하면서 모든 힘과 능력 또한 내가 애쓰고 내가 노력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셔야 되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세 번째 직장에서는요, 이 마태복음 6장 26절 말씀을 저에게 상기시켜 주시면서 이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이 마태복음 6장 26절 말씀을 개역 개정 번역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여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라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저에게 주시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시면서 모든 먹고 사는 문제 또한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욥의 고백처럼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을 하면서 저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게 되었죠. 결국 하나님께서 저의 모든 것을 저의 생명조차 내려놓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매일 정한 시간에 기도드릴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께서 앞으로 주시는 크신 은혜를 제가 기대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서 흩으시더라도 저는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를 구원해 주신 것 하나만으로도 저는 이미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비록 풍족하지 않고요. 앞으로의 삶이 어떻게 진행될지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분명 살아 역사하고 계시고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저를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40편의 다윗의 고백이 마치 저의 고백과 같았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나가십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 서 있는 저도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지 못해 많이 방황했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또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데 우리는 왜 그것을 느끼지 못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깊은 수렁, 아무리 멸망의 수렁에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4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쉬운 성경 번역본인데요. 내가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게 된다 하더라도 나는 겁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든든히 보호해 줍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듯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셔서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이 목자 되신 주님과 동행하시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항상 거하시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복음의 통로로 사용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시편 40편 3절 말씀인데요. 주님께서 나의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나님께 드릴 찬송을 담아 주셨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보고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네. 아멘. 주님께서 내게 새 노래를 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하게 하시죠. 많은 사람들이 또한 우리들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 또 두려워 떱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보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세상을 향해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증거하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알리는 도구로 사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원하신 뜻에 부응하지 못하고 자꾸만 우리는 세속화되고 있고 세상에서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하고 또 똑같이 생각하며 그들을 예수님의 복음으로 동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세상에 동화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실 수 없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사용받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심을 경험하고 또 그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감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산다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을 변화시켜 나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십니다.
우리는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부름으로, 또한 복음을 선포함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릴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요, 주변의 사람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복음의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겠죠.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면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잃어버린 천하보다도 귀한 한 영혼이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됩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자신보다 하나님을 1순위로 생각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모든 힘든 상황과 문제 해결을 위해 하나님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나를 다스려 주실, 또 나의 인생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임재를 원했던 것이죠. 우리는 각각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기도의 소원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의 응답과 결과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시길 소망합니다. 지금의 삶과 지금의 환경이 아무리 깊은 웅덩이에 빠져 있고 멸망의 구덩이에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인내하며 부르짖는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어느 화가가 그림을 그립니다. 그 화가는 붓으로 알 수 없는 그러한 선들과 점들로 캔버스에 옮겨 담습니다. 그 그림이 그려지는 과정을 본다면 우리는 그 그림, 미완성된 그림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 볼품없네. 이게 무슨 그림이 될까? 그냥 알 수 없는 이유 없는 선들과 점들이 연결돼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그림의 완성을 본다면 우리는 놀라죠. 아, 이러한 점들과 선들이 이렇게 훌륭한 그림이 되나? 이렇게 그 훌륭한 초상화가 되나? 이렇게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림을 그려지는 과정은 우리는 그 그림이 어떻게 완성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완성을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죠? 바로 그 그림을 그리는 화가만은 알 수 있습니다. 어떤 그림이 완성될지 그것은 화가만이 알 수 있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그냥 창조한 것에만 그치신 것이 아니라 그냥 창조하고 너희들 마음대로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의 인생을 그려나가십니다. 내가 볼 때는 이 상황이 정말 아무런 의미 없는 점들과 선들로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생 같았지만 그 그림의 완성, 그 그림의 끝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 그림의 끝, 우리 인생의 끝은 누가 알고 계실까요? 바로 하나님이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의 상황만 보고 여러분 나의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완성해 나가십니다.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임재해 주실 것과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그려 나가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복음의 통로로서 역할과 사명을 다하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